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내 배우 이태란입니다. 오늘은 말의품격 앞날 읽어드릴게요. 과거와 미래는 한 곳에서 숨쉰다. 2014년 4월 8일 마이클 하긴스 아일랜드 대통령이 영국을 국빈 방문했다. 이날 오전 런던 외곽에 있는 윈저성에서는 히긴스 대통령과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참석한 가운데 만찬 연회가 열렸다. 분위기는 차분하다 못해 냉랭했다. 아무도 수런거리지 않았다. 연회장에 입장하는 인사들의 얼굴에는 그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생겨난 것처럼 보이는 불신과 원망이 깊게 새겨져 있었다. 아일랜드와 영국 간 역사는 피해 보복으로 점철돼 있다. 700년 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아일랜드는 독립을 쟁취하는 과정에서 끈질기게 무장투쟁을 벌였다. 영국의 대응은 차갑고도 무자비했다. 아일랜드 공화국군과 영국군의 유혈 충돌로 두 나라에서 무수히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 갈등의 틈새를 메우려는 시도는 충돌의 횟수 못지않게 빈번했다. 양국 정상들은 화해를 위해 손을 맞잡곤 했다. 그때마다 과거가 발목을 잡았다. 한쪽은 과거와 정면으로 맞서려는 욕망이 강했지만 다른 한쪽은 과거를 지우고 싶은 의욕이 강했다. 과거라는 문을 열어젖히려는 쪽과 문을 아예 없애려는 쪽의 입장이 맞부딪혔다. 협상은 매번 겉돌았다. 양측 모두 현재에 집중하지 못했고 미래는 열리지 않았다. 이날 연회가 시작될 무렵 수석부장관 자격으로 참석한 전 IRA 사령관이 등장하자 분위기는 더욱 얼어붙었다. 그가 사령관으로 근무할 당시 IRA의 무장 테러로 엘리자베스 여왕의 사촌이 목숨을 잃었기 때문이다. 연회장의 공기는 무겁게 내려앉았다. 무엇으로도 그 핏빛 엄숙함을 바스러뜨릴 수 없어 보였다. 정적을 깬 건 엘리자베스 여왕이었다.
여왕이 건배사를 하기 위해 샴페인 잔을 들어 올렸다. 여왕의 언어는 잔에 담긴 샴페인처럼 투명했다. 꾸밈이 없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는 과거를 기억할 겁니다. 어쩌면 영원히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더는 과거가 미래를 망치도록 놔두지 말아야 합니다. 미래가 과거에 얽매이게 해선 안 됩니다. 이제 미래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후대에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옛말에 대언은 담담하다고 했다. 담담은 물의 흐름 따위가 그윽하고 평온한 상태를 나타낸다. 힘있고 웅장한 것을 가리킨다. 옳다. 큰 말은 분명 힘이 있다. 반면 소언은 수다스럽다. 가볍고 약하다. 이날 여왕의 말은 크고 힘이 있었다. 여왕의 입술 사이를 비집고 나온 문장은 연회장의 엄숙함을 관통해서 히긴스 대통령의 귀에 명중했다. 히긴스 대통령은 자리에서 일어나 화답했다. 두 국가가 가야 할 길은 여전히 멀고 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은 영속적이며 창조적인 화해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히긴스 대통령이 착석하자 만찬장 한쪽에서 낯선 음악이 흘러나왔다. IRA 전사들이 부르던 아일랜드 민요 몰리 말론이 울려 퍼졌다. 아일랜드 민족의 한이 담긴 음악이 연회장 구석구석을 처연하게 물들였다. 이날 이후 양국은 역사의 한 장을 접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로 합의했다. 미래를 위해 손을 맞잡았다. 어느 사회든 어느 시대든 남보다 큰 그림을 제시하는 이들이 있다. 그들의 언어에서는 선견지명의 혜안이 묻어난다. 과거와 현재에 연연하지 않으면서 차분히 앞날을 내다볼 수 있기에 그러한 언품을 구사할 수 있는 것이다.
스포츠 경기에서도 코앞의 길이 아닌 미래의 길을 내다보며 달리는 이들이 있다. 마라토너다. 마라토너의 임무는 완주다. 총 42.195km의 거리를 포기하지 않고 달려 결승점을 통과하는 것이 자신의 존재 이유다. 마라톤 선수는 2시간 넘게 평균 20km의 속도로 달리는데 꾸준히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 페이스 조절을 한다. 특정 구간에서 속도를 높여 달렸다면 다른 구간에서는 속도를 늦춰 뛰면서 적절히 체력을 안배한다. 자신만의 리듬으로 다른 선수의 속도를 따라잡는다. 일상에서 대화를 나눌 때도 마라토너처럼 페이스를 조절하는 이들이 있다. 처음부터 전속력으로 내달려 오버페이스, 무리한 발언을 하지 않고 다음 코스를 내다보듯 남보다 긴 호흡으로 말하는 사람들. 굳이 명명하면 마라톤 말씨의 소유자라고 할까? 앞서 언급한 엘리자베스 여왕이 대표적인 경우다. 주위를 보면 그런 유형의 사람은 지난 시절에 연연하지 않는다. 내가 왕년에 말이야 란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 과거에 이룬 업적을 타인 앞에 함부로 늘어놓지 않는다. 모든 촉수를 다가올 내일을 향해 뻗치고 있는 덕분에 중요한 순간 자기가 속한 분야와 조직에서 비전과 목표 같은 것을 곧잘 제시한다. 그들의 말은 바닥에 가라앉아 있지 않고 공중에 두둥실 떠있는 경우가 많다. 가벼워서가 아니다. 군대의 깃발처럼 힘차게 나부끼기 때문이다. 명심보감에서는 욕지미래 선찰이연이라 했다. 미래를 알고 싶으면 먼저 지난 일을 돌아봐야 한다는 말이다. 맞다. 천년의 지혜임이 틀림없다. 미래의 교훈은 과거에서 얻을 수 있다. 과거라는 둥지에서 미래라는 알이 부화한다. 무엇보다 과거에 대한 성찰은 문명사회의 요건이다. 다만 위 글귀가 과거에 지나치게 집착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닐 것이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같은 공간에서 숨쉬고 있다. 현재를 살면서 틈틈이 과거라는 거울을 들여다봐야 하고 때로는 과거라는 사슬에 묶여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건 아닌지도 돌아봐야 한다. 과거는 벽이 되기도 하고 길이 되기도 한다.